왜 그러세요? 오늘 코스는 주차장에 주차하고 여기 상원사 지나서 비로봉 찍고 상왕봉으로 가서 미륵암 보고 다시 이쪽으로 내려오는 코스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하루산입니다. 와, 오늘은 강원도에 있는 오대산 국립공원에 왔고요. 지금은 비로봉 그쪽으로 올라가는 중입니다. 비로봉 이 점 이 킬로미터.
여기 있는데 화장실은 이리 와.
네, 저기쯤 어딘 것 같아요.
와.
세상에 너무 촉촉한 거 봐.
와. 여기까지 들어가, 여기까지. 와, 눈이 진짜 많이 왔네요, 여기. 아, 일 점 일 킬로미터. 지난번 태백산보다도 눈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여기가. 와. 와. 이런 눈은 처음 본 것 같아요. 와. 진짜 많이 내렸다. <laughs> 와. 다 왔습니다. 비로봉이네요. 지금 비로봉 정상에 도착했고요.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이십육 분입니다. 커피 맛이 어떻네?
어우, 이 맛을 뭘로 표현을 해야 될까? 맨 먹는 커피지만 맛이 좀 색다르다고 해야 되나?
네.
뭐.
커피가 아주 맛있다고 하시네요. 근데 정상이 생각보다 바람도 많이 안 불고 괜찮네요. 그리고 오늘 주말인데도 등산객이 많지는 않네요.
네, 상왕봉. 상왕봉 이 점 삼 킬로미터. 지금 비로봉인데 상왕봉으로 가서 미륵암 거쳐서 다시 이쪽 상원 주차장 쪽으로 하산하겠습니다. 상왕봉 일 점 팔 킬로미터. 우와, 풍경이 너무 좋은데? 와, 우와, 우와. 이쪽 코스가 이런 전망이 트인 곳이 많네요. 와, 아, 저기가 비로봉. 저기서 지금 저기 거쳐서 일로 이렇게 왔네요. <laughs> 뭐 하세요? 거기 그렇게 들어간다고?
진짜 깊게 들어간다. 왜 이렇게 얼른 나오세요. 우와. 조심해. 기어서 나오시네.
비로봉에서 이쪽 상왕봉 오는 쪽에 공터가 많네요.
진짜 멋있다.
와, 진짜 여기는 그냥 못 지나가겠네요.
내년에 또 오는 걸로요.
풍경이 너무 좋네요. 이쪽 오대산 비로봉 오실 때는 비로봉 정상 찍고 그 상왕봉 쪽 그쪽으로도 꼭 등산을 하고 가시길 바랍니다. 제대로, 어, 풍경을 보고 가시려면은 하산하실 때는 상왕봉 쪽으로 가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와, 뭐 하세요? 진짜 제대로다.
좀 앉았다가 어디.
와, 보이시나요? 야, 와, 상왕봉 연점상 다 왔네. 아, 여긴가? 아, 오, 상왕봉에 도착했습니다. 정상석이 저기 앞에 있네요. 어, 이쪽 뒤쪽이 볼만하네요.
어떡할 거야, 저기도.
와,
라면 갖고 왔어요? 응. 어, 깜짝이야. 저기 그거 나 그거. 난 너 차에 가방에 그거 먹을 거예요? 이것도 별미야?
생라면 파티다 오늘도.
그게 좀 맛있어.
음, 먹을만. 아, 배고프니까 맛있.
응.
아, 여기 상왕봉에서 이제 밥 먹고 하산합니다. 미륵암 쪽으로 내려가고 있거든요. 그쪽 코스도 시간 그리고 또 풍경 어떨지 한번 보겠습니다. 저쪽부터 계속 이렇게 능선을 따라서 오는 것 같아요. 와, 와, 아, 아까 여기서 이렇게 바로 내려왔구나.
다 끝난 게?
예.
에씨.
저기 북대사가 있다는데 보고 갈 거야?
뭐야?
미륵암
어, 보고 가야지. 시간 있잖아.
보고 간다고요, 여기?
얼마나 가는데?
영 점 사? 여기 상왕봉에서 임도까지는 내려왔거든요. 근데 저 위쪽에 미륵암이 있다고 하니까 거기 다시 올라가서 잠깐 보고 다시 이쪽 방향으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 앞에 건물이 있네요. 아, 이거는 화장실이었네요. 이쪽이 절인가 봐요. 와, 화장실은 동절기 동파 방지를 위해 폐쇄합니다. 와, 절이 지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오,
신도들 돈 걷어가지고 불전 지는 거.
와. 절이 깨끗해서 한번 들어가 보고 싶은데
좀 더 가야
여기 지금 출입 금지네요. 일반인은 발길을 돌려주십시오. <laughs> 아쉽네요. 그냥 돌아가겠습니다. 오늘 산행 어떠셨나요?
별 다섯 개 중에 여섯 개를 줘야 할 것 같아요. 어우, 너무 좋고요. 아, 이거는 뭐 진짜 내일 또 와보고 싶은 마음? 어떻게 할까 이거 가기 싫은데. 어떻게 말을 할 수가 없네. 너무 좋아요. 아, 좋아라 이렇게 해도 오두방정을 떨 수도 없고. 너무 좋아요.
상원 탐방지원센터 사 점 육 킬로미터.
한참 간다. 어, 한참 내려가야
와, 와, <laughs> 올라갈 수 있나?
아우, 힘들어.
어, 올라가네.
체인 했잖아, 양쪽.
어, 저기 건물이 보이네요. 아, 지금 시간이 세 시 삼십오 분입니다. 세 시 삼십오 분에 지금 다 내려왔고요. 아까 아홉 시에 저희 등산 시작했거든요. 여섯 시간 삼십오 분? 여섯 시간 반 걸렸네요. 어, 생각보다 빨리 갔다 왔는데요. 다섯 시쯤? 다섯 시쯤 내려올 줄 알았는데 진짜 빨리 왔네요.
근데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가지고 가기 싫은데. 내년에는 올해 내 여름에 한번 꼭 또 올 거야. 너무 좋아. 아, 진짜 좋아요.
아,
너무 좋아요.
네, 여기 근데 등산을 만약에 한다고 하시면은 반대로 올라가지 마시고 저쪽 비로봉 쪽으로 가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어.
지금 인도를 따라서 거의 육 킬로미터 정도 내려왔거든요. 근데 이 내려오는 길이 살짝은 지루하네요.
이건 뭐 등산 같지도 않네. 너무.
지금 세 시 오십 분이네요. 세 시 오십 분이고 화장실도 다 들리고 차에 들어왔습니다. 저는 이만 서울로 돌아가고요. 오늘도 안전한 산행이었습니다.